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시월 십구일입니다. 아, 한지형 의성 육종 마늘 언제까지 심고 주아를 언제까지 판매하냐, 또 어떻게 재배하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쭈어보시고요. 저희 집에서는 이제 씨마늘을 팔아서 지금 현재 일찍 심은 분들은 삭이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올라오신 분도 있고, 근데 삭이라는 것이 우리가 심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얘들이 똑같이 크고 똑같이가 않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좀 더 일찍 올라오는 마늘도 있고 조금 늦게 올라오는 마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간이 지나면 어떤 건 일찍 온도 어떤 건 왜 늦게 올라오냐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 잘 올라오니까 걱정하실 거 없고, 처음에는 어떤 것이 좀 크고 어떤 건 작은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다 똑같아집니다. 제가 작년 영상에도 충분히 많이 설명을 드렸고요. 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늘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마늘 씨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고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소독을 해야 되나 해야 되나 하는데, 소독은 살충제와 살균제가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텃밭에 조금 하시는 분들 굳이 소독 안 하셔도 됩니다. 소독 안 하셔도 되고, 아, 저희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야기 해달라 해서 제가 구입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카스테라 해서 이것은 살균제입니다. 살균제. 여기 마늘의 살균제를 보면 잎마름병하고 흑색세균 균열병이 있는데요. 이거 이제 종구 침지 처리하고 발병 초에 십 일 간격으로 격리, 그 나중에 이제 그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늘이라는 것이 냉년에 주로 병충해를 합니다. 흑색세균 균열병, 고자리 파리병은 삼월 달에 많이 하고, 잎마름병은 사월 말부터 주로 발생하고 이제 수확기까지 발생하는 병이고요. 그래서 굳이 텃밭에 좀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저희같이 전문으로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은 하시는 것이 좋다. 살충제는 삼공 디메토, 이거 광고 아닙니다. 알려달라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 뿌리, 어, 마늘 뿌리 응애랑 그리고 파총채벌레 그런 약입니다. 이것을 어, 우리 제가 어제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침진할 때 이게 물에 담궜을 때 삼십 분에서 한 시간입니다. 그 이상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더 나쁜 효과를 보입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만 담궈도 꺼냈었다가 약물을 빼고 그늘에 펼쳐서 말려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토양 살충제는 살균제와 살충제를 넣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지금 현재 제가 어둡잖아요. 택배 작업을 거의 이틀 한 번씩 계속 택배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께서 우리가 이게 그 진짜 주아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 만들기 힘듭니다, 여러분. 이 마늘 농사 재배해 보신 분들은 오늘 또 여러분들이 저희 집에 방문해 주셔서 와, 어떻게 이렇게 하냐 하는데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마늘종에서 수확해서 만든 총포라고 합니다. 총포.
여기 보면 마늘종도 이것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좋은 종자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아를 심었던 마늘에, 주아만 심었던 마늘에 병충해 없고 깨끗하게, 제가 작년부터 계속 강조하잖아요. 병충해 없는 것을 마늘에서 수확했는 이 총포를 유공에 이것도 하나하나 심습니다. 하나 한 개, 한 개씩 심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떼서 하나하나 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 농촌진흥청에 보면 이것을 하나하나 분리해서 채로 해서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하나씩 심을, 그렇게 하면 인건비 많이 들고 힘들어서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태로 한 개씩 심는 거예요. 한 개씩 심으면 얘들도 보면 크고 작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다섯 여섯 개 중에서 얘들 다섯 여섯 개 중에서 큰 거 작은 거 얘들이 요런 것이 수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크기에 크고 작은 것이 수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재배해 보신 분 알겠지만 우리 주아는 백 개라면 한 개 빼고는 다 장점만 있어요. 근데 한 개가 뭐냐? 가격이 비쌉니다, 여러분. 왜 비쌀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저런 마늘종에서 수확하는 마늘종도 아무 마늘종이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아 마늘씨를 심었던 곳에, 그리고 수확 일주일 전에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미리 하면 여물지가 안에서 사용을 못합니다, 여러분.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은 어, 대우를 해줘야 된다. 대우가 뭡니까? 가격이 비싼 겁니다, 여러분. 자, 우리 주아 마늘씨를 보면 지금 어, 어떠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이게 쪼개서 심나 이렇게 하는데 아닙니다. 이 자체가 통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오십 원짜리 동전만, 오십 원짜리 동전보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최소 오십 원짜리 동전 정도에 보면 여기도 상대적으로 이렇게 큰 것도 있지만 보면 작아 보이잖아요. 이 작은 것이 우리가 판매하는 일 번의 규격입니다, 여러분. 자, 이것도 보면 이 하나의 허연 거, 흰색이 하나의 마늘 통입니다. 통. 이것을 심고 혹 가다 보면 백 개 한두 개 이거 옆에 약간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같이 심으시면 됩니다. 그냥 하나 심으세요. 그러면 세력이 강한 아이가 약한 애는 자동적으로 죽고 전혀 상관이 없고요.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헛벅헛벅 하나 다 헛벅한 거 정상입니다. 왜? 그늘에 계속 말려두니까 얘들이 수분기가 빠져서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뽀했습니다, 얘들이. 자, 이것도 이렇게 보면 만져보면 헛벅헛벅 하겠죠. 자, 벗겨보면 뽀한 속살이 비칩니다. 이렇게. 여기 좋아합니다, 여러분. 뿌린 쪽으로 살짝 심으면 돼요. 이, 삼 센티미터 깊이로. 그리고 왜 일찍 심었는데 올라오지 않나? 온도와 수분기에 따라서 다르고요. 이렇게 뽀았습니다. 색깔이 하얀색. 안에 껍질을 까면 그런데 여기에 보면 살짝 얘들도 잘 보이지가 않네요. 상처 난 거 살짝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심을 시기가 다가왔을 때는 심으셔도 마늘이 올라옵니다. 전혀 상관, 마늘이 뿌리만 내리면 전혀 상관, 예를 들어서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갈색을 상처 살짝 입었다. 심으셔도 올라옵니다. 안 올라오면 저한테 이야기하면서 올라옵니다. 무조건 올라오고, 지금 얘도 보면 시간이 되어서 올라옵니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일찍 심는 분, 제가 두 가지 방법을 했잖아요. 구월 말, 시월 초, 시월 중순에, 구월 중순에 심은 분이 있어요. 시월 초에 심는 분 경우에는 날씨와 온도가 맞으면 이십오 일에서 사십 일 사이에 마늘이 올라옵니다. 그래 키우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겨울이 나기 전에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자라서 겨울을 날 때는 무조건 부직포를 덮어 두셔야 되고, 저희는 원래 좀 계속 비가 와서 늦었어요. 늦었기 때문에 시월, 지금 현재 상황을 봐서 시월 말이나 십일월 중순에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는 올라오지 않습니다. 겨울에. 얘들이 날씨가 다음 주부터 춥다 하니까 올라오지 않을 거예요. 저도 입김 나잖아요. 지금 이제 내일부터 많이 추워진대요. 그러면 <coughs> 올라오지 않으면 내년 봄에 이월달 되면 올라옵니다. 그래도 위에 부직포를 덮어 두셔야 된다. 어, 어떨 경우에 검은색 유공에 심었을 경우에 이 유공 한 마구가 저희는 십이 그 십이 유공인데 한 마구가 이백 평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백 평에 보통 수확을 어느 정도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천 킬로그램 이상 합니다. 상, 어, 마늘을. 그런데 천 킬로그램 이상 수확하는데 보통 농가에 참 잘 재배하는 분들은 팔백 킬로그램에서 팔백오십 킬로그램, 정말 농사 못 짓는 분들은 사백 킬로그램 수확을 합니다. 엄청 차이가 많죠. 근데 그 차이뿐만 아니라 이백 평 심었는데 사백 킬로그램 수확하시는 분들은 중상 작은 걸 수확한다면 저희 집은 이런 주아를 심어서 재배를 하기 때문에 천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저는 밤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평균 천 킬로그램 이상 무조건 합니다. 근데 대부분 특품입니다. 특, 왕특. 저희 집에 마늘이 창고에 와보신 분들 다 아세요. 그래서 저희 오늘 또 방문을 한 다섯 분 하셨는데, 어, 매일 매주 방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딱 보면 아세요. 어, 농사 짓는 분들은. 자, 가격 알려, 지금 현재 촬영을 제가 밤늦게 하고 있는데 십구 일이고, 이번 주 이제 촬영을 지금부터 하시는 분들은 수요일 날, 이십이 일 날 수요일 날 발송을 해주, 해드리도, 왜냐하면 이거 만드는데 힘듭니다. 이거 지금 현재 준비하는 과정이 아, 힘들기 때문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백팔십 개 제가 이야기했는데 백팔십 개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키로에, 일 킬로그램에. 어, 키로에입니다. 키로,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백팔십 개를 넘어가지 않는 거고요. 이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그래서 백육십 개에서 백팔십 개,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백 개를 하는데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입니다. 그래 밭마다 좀 큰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밭에는 한 이백오십 개가 되고 평균이, 또 작은 밭에는 한 삼백 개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만 육천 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한 오백 개에서 육백 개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 미만은 택배비가 오천 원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 전화는 위에 있는 번호로 이육칠삼 구일구이로 해주시면 되고, 저와 통화를 원하시는 분은 꼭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전화를 주셔야 되는데, 어, 화요일 날은 제가 밤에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어, 봉사활동을 갑니다. 그래서 야학을 할아버지 할머니도 공부 가르쳐 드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통화를 못합니다. 그 시기에는, 어, 일곱 시에, 화요일만 일곱 시까지만, 어, 제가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한지형 의성 육종 마늘은 십일월 중순까지 심으셔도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저는 작년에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어, 삼 번 최고 작은 거 삼 번을 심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늦게 심을수록, 여러분 늦게 심을수록, 어, 마늘 씨가 큰 거를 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이 번을, 어, 주로 심는 것이 지금부터는, 그 전에 저희는 삼 번을 많이 심습니다. 저희 같이 밑에 퇴비 양을 많이 넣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백 평 기준에 이백 평 기준에 우분을 소똥이 땅이 보이지 않, 숙성된 땅이 보이지 않을 때 깔고 유박을 두 포에서 네 포를 넣습니다. 이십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복합 비료를 세 포를 넣어줍니다. 밑에 퇴비와 밑에 비료를 많이 넣고요. 나중에 우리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돈의 가치를 합니다. 얘는 나중에 큰 거 작은 거 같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큰 그 일 번 같은 경우는 삼월 중순에 요소 비료 딱 한 번만 주셔야 돼요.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요소 비료를, 어, 삼월 중순에 한 번, 사월, 아, 삼월 말에 복합 비료 한 번 끝입니다. 더 이상 주면 안 됩니다. 욕심내서. 자, 우리 마늘은 지금 현재 많은 양이 남아 있지 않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날이 많이 습해서 부패율도 많고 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종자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집 마늘은 아, 검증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의성 육종 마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마늘 씨가 최고 중요하지 않겠나, 농사를 재배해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